자, 여러분, 제가 뭘 할 거냐면요. 이제 뭐 할 거냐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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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을 뽑아보겠습니다. 신비 헤어를 뽑아보자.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방제를 바꿔야지. 저거 신비 헤어 퍼센트가 몇 퍼인지만 좀 한번 볼까요? 제가 좀 겁이 나서. 저희 길드 오빠가 어, 그 부주 오빠, 카로 오빠가요. 안드로이드에다 신비 헤어를 뽑는데 서른 서, 서른, 삼십삼 킬 하셨대요. 서른삼 킬. <laughs> 그래가지고 아, 별모래 버리지 않고 있어, 있어. 마네킹이 있어. 별모래가 지금 마네킹이 저장돼 있어가지고 지금 박으면 돼. 그래가지고 제가 좀 걱정이 많이 되거든요. 근데 어제 제가 대리, 어, 대리 코디 해줬을 때는 사 킬에 떠가지고 잘 나왔는데 신비 헤어가 요번에 몇 퍼인지 한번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친 거 아니냐? 이 봐봐요. 벅스. 퍼센트 봐봐. 신비 헤어 십 퍼센트, 천상가인 십오 퍼센트, 새초롬 십오 퍼센트, 롤링롤링 이십 퍼센트, 도로시 이십 퍼센트, 퍼니 캐니팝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인데? 백준 발리 확률인데? 어, 순백의 주문서 발리 확률이잖아 이거. 부들부들. 저 백주문이 굉장히 안 좋은데? <laughs> 아시죠 여러분? 어, 자, 일단은 음, 음, 일단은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음, 쿨하게 십, 십억치 바꿔봅시다.
아, 육만 원이면 몇 번 가능하니? 음. 기다려봐요. 아, 열한 번 가능하네요. 음, 열한 번 중에 설마, 어, 십 퍼센트인데, 어, 십 퍼센트인데 안 나오겠습니까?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나올 겁니다. 리, 루디를 갈게요, 루디. 루디가 잘 나와요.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아, 원킬 나면 대박이죠. <gasps> 아등 사십이 킬이요? 어이구, 어떡해. 어이구, 부들부들. 자, 구매, 먼저 한 장 구매를 해볼게요. 메포라서 한 장씩 살게요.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일단 별모래 헤어를 버리는 거는 아니고요. 지금 보시면 마-, 마네킹이 저장이 되어 있어요. 보이시죠? 버리는 게 아니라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돌리는 겁니다. 부시시 볼륨 헤어가 뭐지? 지금 보시면 진이 옆에서 돌려야 됩니다. 진이 옆에서 돌리면 가능성이 있어요. 아니, 안 가려지네. 열을 가려야겠다. 해보죠. 간다. 간다요. 간다. 어, 야, 나 잠깐만 샀어? 돌린 건가? 도, 돌, 돌린 거 맞겠지? 볼게요. 길어야 돼요. 진해야 돼요. 어, 제발. 아, 뭐야! 이런.
어, 야, 이거 머리 은근히 귀여운데? 야, 이거 은근히 귀여워. 이름 뭐야, 이거는? 귀여운데? 이봐봐. 이게 롤링 롤링이야? 아까 롤링 롤링 몇 퍼였지? 이십 퍼였나? 아, 롤링 롤링. 어, 괜찮은데? 은근히 귀, 귀여운데? 처피뱅 귀엽다. 하지만 난 신비 헤어를 뽑겠어. 왜냐면 십억을 바꿨잖아. 한 번 더. 아, 백줌 십팔을 먼저 해보라고요? 알겠습니다. 어, 은근히 귀엽네? 저 순백 십 퍼 있어요. 후후. 해보죠. 어? 아니, 지금 여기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음, 요번에 될 것이야. 요번에 될 것이야. 어, 지금 방금, 어, 됐으니까, 요번에 될 수도 있어. 신미가 날아나간 게 아니라, 이게 신미가 뜰 거를 이제 메이플이. 아, 돌렸고요. 화이팅! 볼게요. 길어야 돼. 기, 길어라. 야, 아까 백줌 나와. 백줌 바르라며. 백줌 발려버렸잖아. <laughs> 야, 백줌이 발려버렸잖아.
고맙다. 백 점 이거 안 발리는 건데. 아이, 정말 아쉽네요. 이거 머리 근데 위, 윗동가리 없애면 귀여워. 이거, 이거 앞에 이거 지금 옆머리 이렇게 하면 귀여워요. 보시면 이게 너무 좀 오바스러워서 그렇지, 보시면 이게 어 은근히 귀, 귀여워. 나쁘지 않아 이거. 이거 헤어 은근히 괜찮은데, 하지만 저는 신비 헤어를 뽑기 위해서 십억을 바꿨다는 거. 자, 이번이 세 번째 세 번째거든요. 자, 여기, 여기에서 세 번째 안에 안 나오면 이제 제가, 어, 본점 가겠습니다. 본점에서 해야 할 것 같아요. 오늘 진이가 제 말을 안 듣네. 자, 해볼게요. 간다. 돌렸어요. 없어졌어. 보자. 길어라. 길어야 돼. 진해라. 으! 머리 길이가 짧아요. 이건 뭐야? <laughs> 진짜 미치겠네 이거. 와, 이거 뭐냐 이거는? 와, 뭐 이거 뽕을 얼마나 집어넣은 거야? 머리 뽕 보소. 아, 짜증나네. 자리를 옮겨볼게요. 행운의 칠 채널. 여기서 본점에서 해볼게요, 여러분. 이번엔 어, 본점에서. 자, 이번엔 네 번째인데 이십 세 헤넵 미용실에서 두 명 원키람. 아, 그래. 미, 믿어볼게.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의자에 좀, 어, 앉아주고 믿어봅니다.
뭐야? 나 못 봤어. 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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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콧물이 나오네. 아, 아하. 야, 되게 골고루 나온다 해요. 어? 골고루 나온다 헤어가. 지금 맞죠, 여러분? 이거, 지금 이거 두 개 빼고 다 나왔어요. 네, 새초롬이요. 지금 순서는 롤링 롤링, 퍼니 캔디팝, 도로시, 새초롬. 자, 이러면 둘 중에 하나 나오면 되거든요, 이번엔. 그럼요, 여러분. 어, 지금 차근차근 하나씩 나왔으니깐요. 음. 빅헤드워드 앞에 사라고? 알겠어. 여기서 해볼게. 안 가린다, 이번엔. 안 가릴게요. 여기 원킬이라며. 원킬이라며! 자, 오르비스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오르비스. 오르비스도 간혹 나왔었거든요. 음, 오르비스에서 한번 이제 해보도록 할게요. 간혹 나왔어요, 간혹. 지금 몇 번째요? 다섯 번째인가요? 어, 이런. 아, 이게 매포라서 내가 안 되다가 돌리기가 좀 아까워서. 해볼게요.
아, 제발 나와줘라. 어, 그니까. 운이 안 좋네. 야, 내가 운 안 좋은 거랑, 어? 추천을 잘 해줬어야지. 추천을 잘 안 해줘서 그런 거 아니야. 뭘, 뭐가 오야. 돌리지도 않았구만. 잘 갑니다. 추천 좀 잘해줘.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했고요. 봅시다. 지금 다섯 번째야. 요, 요번이 여섯 번째인가? 아! 이거 뭐야, 얘는 또. 아니, 귀엽긴 한데. 아, 자꾸, 자꾸 니가 나오면 안 되지. 어우, 진짜, 진짜 안 나오네. 신비헤어가 진짜 안 나오네요, 여러분. 아, 유진님 어서오세요. 아, 진짜 두 개 사야겠다. 안 되겠다. 두 개 사면 뜰 것 같아. 진짜로. 아, 내가 돈, 돈이 좀 아깝긴 한데. <laughs> 좀 나와줘. 자, 안 가릴게요. 연타로 빠방할게요. 아, 뭐야. 왜 안 돌아가? 아! 지금 몇, 야, 지금 몇 번째지, 내가? 지금? 몇 번 한 거야, 지금? 지금 몇 번 했어요? 야, 이제 돈이 없어. 세 개 다 산다. 나 이제 돈 없다. 지금 이백, 이번이 딱 십억치예요. 여덟 번 했어요? 팔, 팔 채널에서. 아이고, 오리님 어서 오시고요. 아, 올티님. 자꾸 헤이븐을 가달라 하셔서 헤이븐 가볼게요, 뭐. 여러분들 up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 어, 한, 한 번씩만 up 버튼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우리 이백오십이 분 눌러주셨는데 삼백 개 얼마 안 남았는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요.
아우, 영자님 제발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지금 세 개나 있습니다, 영자님. 네, 여러분들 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즐겨찾기는 채팅창 왼편에 있습니다. 아우, 우리 구링님 감사드리고요. 아, 우리 와인님, 칠일이님, 청강님, 땡큐님, 피부님, 똥싸쩌님, 현이발님, 올티님, 언제아님, 인정 또 인정님 고맙습니다. 생강이 공남님, 두두님, 잠자리당님, 듬플님, 뽀블리님 감사드리고요. 카리님 고마워요. 네, 이번에 고고싱 해볼게요. 네, 멀티샵님 고맙고. 자, 갑니다. 설아 없나요? 네, 없어요. 설아 막 그렇게 막 엄청 뽑고 싶다 막 이런 느낌이 안 들어서 나는 지금 뽑고 싶은 거는 신비. 진짜 뽑고 싶다 이거는 신비. 자, 갑니다. 자, 첫 번째 안 가릴게요. 어. 아니 아니 아직 아직 두 개가 남았어. 갱이에게는 아직 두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어. 자, 마지막. 뭐야, 안 보여. 뭐야, 뭐야. 오! 야! 마지막에 떴어! 와, 이것을 또! 와! 야, 딱 십억 썼다. <laughs> 와! 와. 와, 진짜 마지막에 떴다. 와. 십억 써요. 십, 십일 킬. 와, 뛰었어요, 뛰었어. 어, 졸기예요. 아하하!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귀여워. 아니야, 나 이거 좋아. 왜 그러셈. 아싸! 그리고 저 뽑았습니다.
그럼, 야, 야, 십억 썼는데 못 띄웠어 봐. 기분 안 좋았지. 띄운 게 어디야. 딱 십억 준비했는데 딱 십 원 만에 딱 뜬 게 어디예요. 아유, 감사해요. 그럼요. 네, 딱, 딱 십억치 딱 썼잖아요. 모자 많이 덮는 거? 한번 보여줄까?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상태에서, 음, 많이 덮는 게 뭐 어떤 거를 물어보는 거지? 이런 거? 이런 거? 찹쌀떡. 아, 어, 이런 거? 어, 예쁘네. 어, 잘, 잘했네. 아, 저, 이, 이렇게 완전 덮는 거는 좀 아니다. 어우, 장난 아니네. 이런 거. 어, 예쁘다. 어떡해. 헉, 귀여워요. 어? 음, 이건 아닌 걸로. 깜짝 놀랐어. 와, 아무튼 예쁘다. 예뻐요. 나는 만, 만족합니다. 헉, 예쁘다. 어떡해. 이봐봐. 예뻐, 예뻐. 아, 만족스러워. 좋아. 음, 음, 아주 좋아.
시군요.
지금 제가 믹스 염색이에요, 여러분. 이게 믹스 염색 색깔이에요. 어, 여기 미겸 색깔이거든? 갈색이 아니야. 약간 갈색 느낌 나는데 이게 내가, 내가 알기로는 뭐 색, 뭔 색깔이야 이게? 색깔이 좀 섞였어요 이게. 음. 그러니까 검갈 같아요? 제가 뭔지 뭔 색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게 믹스 염색이에요, 여러분. 괜찮지 않아요? 색깔? 예쁘죠? 그 헤네시스 가가지고 색깔 한번 볼까? 일반 염색으로? 뭔 색인지 모르겠어 내가. 눈의 여왕 껴보라고요? 지금 여기 없어요. 눈의 여왕 다른 캐릭 있어요. 아, 검갈이에요? 음. 갈색이거든? 약, 그니까 좀 섞였네. 검, 검정 갈색 맞는 것 같다. 그치, 그치. 색깔이 얘는 좀 연하잖아. 봐봐. 보시면 요거거든요. 색깔 봐봐. 그쵸? 십일 킬. 약간 진하죠? 검정이 요거. 근데 검정색하고 갈색 맞네. 검갈 색깔 괜찮은데? 괜찮은데요, 이거? 그쵸? 어, 아주 좋아요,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와, 이거.